자, 두 번째 영화 더 퍼스트 슬램덩크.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네.
송경원 기자 울었어요? <laughs>
<laughs> 아, 저는 굳이 얘기하면 구십 년대를 양분한 일본 만화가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드래곤볼과 슬램덩크. 두 작품의 결이 확실히 다르고 걸어간 방향도 다른데 저는 굳이 얘기하면 드래곤볼처럼 질척거리는 걸 더 좋아하는 쪽이에요.
네. 음. 질척거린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어, 두 편 다 이제 사실 한 편의 만화라기보다는 일종의 문화 아이콘이잖아요.
아, 그렇죠. 이 아시아 지역의 농구 붐을 일으켰다는 그런 전설이 있죠.
네, 네, 네. 근데 문화 아이콘으로서 자리 잡는 형태가 슬램덩크랑 드래곤볼은 완전히 달라요.
슬램덩크. 아, 어떡해.
그 드래곤볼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것도 진즉에 연재가 끝났어야 되는데 작가의 기준에 따르면 프리더 에피소드에서 끝났어야 돼요. 근데 이 어른의 세계가 그렇지 않잖아요.
네. 예.
<laughs> 돈이 나오는 나무이고 문화 그 컨텐츠를 책임지고 있는 어떤 그건데 작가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이피로서.
그래서 연장.
그래서 질척거린다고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셀 게임까지 연장.
음. 음.
거기서 진짜 끝내려고 했는데 막 문화부 장관도 찾아오고 총리도 찾아오고 안 된.
<laughs> 총리도?
드래곤볼 되게 유명한 일화가 그거잖아요. 그 원고 보내는 것 때문에 그 시절에는 이제 원고를 발송을 해야 되는데 공항에서 작가의 집까지 일직선 도로를 놔줬어요.
네. <laughs> 예. 네.
그 마감 때 <laughs> 그 아, 빨리 원고 발송하라고 그렇게까지 해주는 정도로 작가가 끝내고 싶을 때 끝낼 수 없는 그런 질척거림을 가서 뭐 만화의 설정도 붕괴도 일어나고 원래 가지고 있던 색깔에서도 되게 많이 바뀌고 엄청 길게 하잖아요.
<laughs> 빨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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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래곤볼은 심지어 지금 다시 돌아와서 다시 그리고 있어요.
같은 작가가?
네, 원작 오리지널로 해서 그 중간에 다른 작가가 그리기도 했고.
아유. 근데 저 왜 이렇게 안 됐죠, 그 작가가? <laughs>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거의 국가 예산을 책임지는 정도의 벌이를 <laughs> 하고 계신 분인데 어쨌든 저는 그 만화가 계속 그런 식으로 뭔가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거를 싫어하지 않아요.
어. 네. 음.
그 순간부터는 사실은 이게 작가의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모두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거로 치면 슬램덩크는 정말 정말 잘 만든 완성도 높은 작품이고 그 시절의 어떤 신드롬이었죠.
어, 그렇죠. 어. 음. 네. 아.
그러니까 좀 다른 의미에서 슬램덩크는 구십 년대에 존재할 수 있는 구십 년대에만 존재하는 시대가 담겨있는 작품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 이게 되게 말이 많았잖아요. 갑자기 끝난 엔딩.
음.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국 대회를 나가서 최강의 팀을 꺾고 그 다음에 그러면 승승장구를 하던지 뭔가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와 드디어 몇 번에 걸쳐서 산왕을 이겼어.
음. 음.
진짜 길거든요 이 경기가.
음. 음.
그 다음 어떻게 되지 하는데 거기서 끝나버렸어요.
음.
결국 이 사진이 쓰인 일은 없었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엔딩과 함께, 그래서 팬들의 분노가 엄청났거든요.
<laughs> 어.
그게 끝났을 당시에.
네.
그 작가가 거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끝내야 되고 이렇게 끝낼 수밖에 없다는 거에 대한 구구절절한 인터뷰를 안 했어요. 그냥 정말 짧게 나한테 필요한 엔딩이었다는 정도만, 나는 이렇게 끝내고 싶었다는 정도만 얘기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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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노출이 많이 안 됐더라고요, 작가는 의외로.
네, 네. 작가님이 약간 이 정도면 은둔자라고 부르긴 좀 힘들지만 그래도 그쪽에 가까운 어, 이렇게 많이 노출되지 않는 분이고, 그렇게 끝내서 나중에 후일담 비슷한 뭐 에피소드 십 년 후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에피소드를 좀 공개하기도 했는데, 그것들 다 약간 일종의 팬들에 대한 미안함을 담은 팬 서비스 차원이었고 거기서 완전히 끝내버렸거든요.
음. 음. 네.
워낙에 그림도 잘 그리고 작가 정신이 있는 분으로 유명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팬들 사이에서는 이노우에 다케히코 작가가 정말 작품을 마무리 짓지 않는 걸로 <laughs> 유명하거든요.
음.
완결 짓지 않는, 이후에 나왔던 작품들도 다 제대로 시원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끝낸 작품이 거의 없어요.
어. 그것도 다 자기한테는 엔딩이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중간에 연재가 멈춘 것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이를테면 그 이후에 가장 길게 그렸던 작품이 이제 베가본드 같은 미야모토 무사시의 얘기인데, 그것도 지금 결말이 안 났는데 더 이상 안 그리고 있거든요.
어. 음. 음.
뭐 언젠가는 그리시겠지만 지금은 또 이런 만화보다는 미술 작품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본인이 <laughs> 하고 싶은 거를 <laughs> 하고 계시는, 네, 네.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걸 하고.
근데 그렇게 한다고 만화를 안 그리는 게 아니고 새 작품도 <laughs> 그리거든요.
네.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 되게 원성이 자자한, 그 어떻게 보면 가장 명작이라고 할 수 있는 슬램덩크도 그런 식으로 급작스럽게 끝내버렸기 때문에 이게 약간 애증이 묻어 있는 거죠.
어. 음. <laughs>
팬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열광하고 이렇게 내 시절을 함께 보낸 작품인데, 네.
대단한 충격이었겠다.
근데 작가 입장에서는 되게 이해를 하려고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가서 얘기를 해보면 그렇게 끝낼 수밖에 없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어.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포츠 만화의 어떤 정석대로 따라가서 강백호가 어떻게 성장을 하고 서태웅이 어떻게 훌륭한 선수가 되고 이런 걸 보고 싶기도 하지만, 새로운 적들이 나오고 북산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하고 싶기도 하지만 사실상은 이 이상의 경기를 보여줄 수 있냐.
네. 음.
좀 냉정히 생각해보면.
아니 근데 그것도 모르고 우린 순진하게 걱정을 했지 뭐요.
<laughs>
전반전을 지금 몇 권째 그리고 있는데 앞으로 전국대회가 지금 경기가 몇 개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다 그리냐 했는데 웬걸 그냥 그것만 하고 끝났어.
아, 그렇죠. 거기서 갑자기, 예.
<laughs> 네.
나중에 약간 후일담처럼 아주 그냥 단편적으로 그 얘기를 했는데 이것보다 더 잘 그릴 자신이 없는, 그러니까 작화가 아니고 이 경기에 한해서 스포츠 만화가 줄 수 있는 하나의 경기에서 이것보다 내가 완성도 높은 경기 시나리오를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자신이 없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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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글 그림 다 자기 작품이에요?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번 영화도 감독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끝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제작이 어떻게 이루어졌나가 이제 와서 궁금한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사실 이 작품 자체보다는 제작 과정이 훨씬 더 좀 흥미로울 수도 있는데, 작품은 뭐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이미 지금 약간 신드롬처럼 돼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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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가지 사실 이게 왜 흥행했냐라고 분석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일도 없고 일본에서도 되게 관심 있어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왜 잘 되지 이게?
아.
일본에서 잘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일본에서는 애니메이션이 박스오피스 일하는 게 흔하니까 이를테면 원피스 같은 작품들, 원피스 제일 최근에 나온 필름 레드라고 하는 작품도 되게 오랜만에 이제 원작자가 다시 돌아와서 오다가 직접 감수한 작품이었고
네. 너무 흔한 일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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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 뭐 유행이에요, 그런 게? 어.
아니 근데 오다는 원래 그걸 많이 했어요.
<laughs> 네.
그게 본인이 감수한 작품이 필름이라고 한 필름 레드, 필름 골드 이런 식으로 넘버링을 해서 하는데 네, 했어요.
아. 아. 그 우리나라 개봉했죠, 그것도. 네.
근데 그 작품은 한 십구만, 이십만이 채 안 들었거든요.
음. 음.
일본에서는 박스오피스 일 위하고 그러니까 역대 원피스 중에 제일 잘 됐어요.
그쵸. 차이가 있죠. 어. 음.
같은 곳에서 이제 이 영화를 갖고 왔거든요.
음.
국내에서는.
아, 수입사가 같다. 어.
네네네. 그러다 보니 걱정이 좀 있는 거죠.
아.
일본에서는 이렇게 잘 돼도 국내에 얼마나 먹힐까.
음.
그리고 사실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귀멸의 칼날 이후에 뭔가 신드롬에 가깝게 뭔가 반응이 있었던 것도 별로 없거든요.
음. 네네.
꾸준한 팬층은 있어요. 꾸준한 팬층이 있는데 이를테면 코난 같은 뭐 아니면 도라에몽처럼 계속 나오는 시리즈들 뭐 약간 이건 좀 격가지, 어, 격가지인데 몇 가지 패턴 중에 코난 같은 작품들을 끝낼 수 없는 이유가 그게 극장판 나올 때마다 잘 되거든요.
음. 음. 극장판으로 나오는. 네.
이게 이를테면 해리포터 시리즈 같은 거예요. 끝날 수 없는 해리포터 시리즈라고 해야 되나?
네. 아.
돈 나오는 나무예요, 그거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해리포터 끝났을 때 매우 좋아했거든요.
<laughs> 그래도 학년 끝나면 끝나야 되니까 <laughs> 그런 구조였으니까 끝냈는데 코난은 영원히 성장시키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어, 예. 그 졸업을 <laughs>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아까 또 드래곤볼도 그랬지만 작가의 개인의 어떤 판단에서 벗어나 있는 프로젝트거든요.
음.
티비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극장판은 특히 더 그런.
음. 음. 음.
근데 워낙에 이런 식으로 자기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좀 철두철미한 분이니까 원작 만화도 그렇게 끝내버렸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무수히 많은 제안이 들어갔었어요.
음.
사실 티비 애니메이션도 원작을 갑자기 그렇게 끝내버리는 바람에 전국대회 편에 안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티비 애니메이션이 전국대회 앞까지만 나온 거예요.
아. 티비 시리즈가 여기 각 오티티에 있길래 봤는데 세상에 구십 년대가 이렇게 옛날이었나? 아니 이, 이게 제 기억에 완전히 왜곡이 돼 있어서 저는 이거 제가 중고교 시절에 만화를 봤다고 기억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구십 년도에 세상에 나왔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대학에 진학했을 때잖아요.
구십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육 년.
근데 그러면 저한테는 그렇게 완전 옛날이 아닐 것 같은데 최소연 더빙 말투가 무슨 고교얄개 <laughs> 여주인공 내지는 뭐 쌍무지개 뜨는 언덕에 그 왜 있잖아요.
음. <laughs>
아니 뭐 막 이런 이런 말투로 뭐 젊은 느티나무 여주인공 말투인 거고 그다음에 학원 폭력이 배경이었다는 것도 까먹고 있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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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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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드래곤볼과 슬램덩크의 출발이 되게 재밌는 게, 뭐 이것도 일본 만화 시스템 얘기인데, 어, 사실 작가가 마음대로 그리는 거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기획자가 엄청 중요해요.
네.
그 같이 붙어주는 이인삼각 게임 같이 편집자가 매우 강력한 파트너이자 창작자이기도 한 거죠.
네. 음.
그래서 드래곤볼도 처음에 보면 그 천하제일 무술대회라고 하는 컨셉이 등장하기 전까지 드래곤볼은 그 도리야마 아키라가 원래 했던 닥터 슬럼프 같은 만화예요.
그쵸. 음. <laughs> 음. 아.
그러니까 약간 저질 농담이 나오는 <laughs> 그냥 모험 활극 같은 만화였거든요.
왜 알지 나? 닥터 슬럼프 아는데. 예. 음. 음.
근데 그 천하제일 무술대회라고 하는 그 기획을 기점으로 작품 색깔이 완전 바뀌는 건 거죠.
음. 아.
슬램덩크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슬램덩크도 초반에는 학원물이에요. 그러니까 양아치들이 나오는 그 불량한 청년들이 운동을 시작하는 그 과정에 그러니까 강백호 중심의 어떤 학원물이었고 사실 이분이 그런 것도 되게 잘 그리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이노우에 작가가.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본격 스포츠물로 전환이 되더니만 그다음부터는 이제 격가지의 인물들의 에피소드보다는 경기 자체, 스포츠 자체의 박진감 이런 거에 집중하는 걸로 바뀌었죠.
음. 네. 맞아요.
이게 편집자가 어디까지 이제 조언을 해줬는지는 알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네, 네.
음. 원래 농구광인 건 맞잖아요. 예.
원래 출발은 그냥 그런 것들이 다 끼어 있는 농구 만화, 그 스포츠 학원 농구 만화였는데 여기에 학원이 빠지고 <laughs> 스포츠가 강화가 되는 뭐 이런 방식으로 갔고 그런 방향으로 갔을 때 최정점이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산왕전인 거죠.
음. 음. 아 둘 다. 어. <laughs> 어. 아. 네. 음 맞아요.
아니 사실은 아무리 스포츠 만화라고 해도 스포츠 한 경기에 이 정도의 분량을 투입하면 뒤는 어떻게 하려고?
음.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어, 막, <laughs> 막대한 분량을 투입했는데 그게 사실은 이 사람이 하고 싶었던 거고 본질이고 그 정점을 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라고 하고 미련 없이 퇴장을 해버리는.
음. 그러니까 그랬지 않다니까요, 저희가. 예 예. 예. 음.
유튜브에 그 이말년 작가가 그 얘기를 해서 너무 정확한 비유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박수 칠 때 떠나면 아름다운데 박수를 치려고 하는데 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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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아 치려고 하는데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그 박수를 치고 화려한 피날레를 하고 박수 받으면서 떠나면 아름다운 건데 박수를 한창 이제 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나가는 거예요.
음. 네. 음.
경기가 안 끝났는데 팬들이 느끼기에는 약간 그 정도의 당혹스러운 엔딩이었는데 사실 작가한테는 그게 거의 정점이었고
아 그런 식이다. 아. 음. 음. 실망시키기 싫었나 봐요.
그렇죠.
음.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다 쏟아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이 작품의 어떤 태도나 아니면 슬램덩크에 깔고 있는 정신으로 생각하면 또 그게 되게 맞는 건 거죠.
음. 음.
지금 이 순간, 이 경기, 모든 것.
음. 음. 음.
명대사가 딱 그거잖아요. 최고의 순간이 언제냐? 지금입니다. 라고 하는.
음. 음. 저의 이 농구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은 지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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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슬램덩크란 만화를 너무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그 두 대사가.
음. 음.
그 농구 좋아하세요? 라고 하는 <laughs> 어, 진짜 좋아합니다.
음. 음. 음.
이번엔 거짓이 아니라고요. 라고 하는 게 그 강백호라는 인물이 내뱉는 대사가 저는 그 이노우에 작가가 <laughs> 내뱉는 대사처럼 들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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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처음에는 학원물로 시작을 했다가 농구에 빠져서 농구를 너무 열렬히 사랑해서 그거의 가장 정점의 경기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겐 최고.
음. 음. 음.
등 부상 당해서 은퇴 비슷하게 쉬고 있는 강백호처럼 떠나게 되는 그런 작품이 됐죠, 결국은.
음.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얘기를 하면 이 작품은 그냥 구십 년대라고 하는 시대에 유효했던 그 시대가 굉장히 강하게 묻어있는 영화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지금 다시 만든다는 거는 새로운 에피소드를 개발한다든지 그 후일담을 전한다든지 그거랑은 완전히 다른 문제인 건 거죠.
네. 음. 네. 음.
단순히 뭐 복고나 노스텔지아랑 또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작 과정을 좀 말씀드리면 중간에 엄청 많이 제한이 갔고 티비 애니메이션도 되게 싫어했어요.
제한, 네.
왜냐면 본인이 생각했던 방향과는 또 다르니까.
음.
하지만 본인은 또 간섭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니까 터치를 안 한 거였고
네. 어. 되게 개그 위주로 좀 갔던 것 같-, 같더라고요.
그렇기도 하고.
음. 농구 묘사가 그리고 만족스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작가한테.
그렇죠. 핵심은 그거죠. 티비 애니메이션의 특성상 작화 붕괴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순간도 있고.
음. 작가 붕괴.
근데 이 이노우에 작가는 사실은 드라마나 스토리보다는 작화에 목숨 걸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그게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 일테면 대사를 쳐야 되잖아요.
음.
이게 축구 만화, 야구 만화 다 마찬가지인데 주인공들이 드리블하면서 계속 코트가 <laughs> 약간 마라톤 <laughs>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말을 해. <laughs> 왜냐, <laughs> 아니, 말도 하고 내면의 소리도 있어.
<laughs>
<laughs>
막 그런 거죠. 근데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되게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거의 시작은 한 이천삼 년 정도 때부터 이 이노우에 다케히코 사무실 토에이 애니메이션 프로듀서가 찾아가갖고 계속 이제 극장판 만들자고 했는데 이제 거의 이런 자의 거절을 당했고 한 육 년 정도 지나서 이천구 년 정도에 이제 다시 제안서 보내고, 그때 제안서 보낼 때는 아예 팀도 꾸리고 샘플을 만들었어요.
아. 어. 네, 네. 아, 극장판. 음.
예, 샘플 그 프로토타입의 영상을 아예 만들어서 우리 이렇게 갈 거다.
음. 오.
쓰리디 씨지를 활용하는 어떤 그걸 갈 거다라고 해서 이제 보여줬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이분은 작화도 그렇지만 베가본드쯤에 가면 거의 수묵화에 가깝게 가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선이 되게 중요한 작가예요, 이분은.
네, 네.
그러니까 그 쓰리디 씨지로 만든다고 하니까 <laughs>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당연히 본인이 생각했던 생동감이 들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거절했고, 그게 마지막에 이 보여줬던 샘플이 쓰리디에 투디를 결합한 뭐 소위 말하는 카툰 렌더링 방식이었어요.
어. 아. <laughs> 네. 음. 음. 음.
근데 카툰 렌더링 방식으로 이제 펜선을 살릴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니까 이천십사 년 정도에 이제 이노우에 작가가 그럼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정식으로 허락을 하고, 대신에 이제 조건 중에 하나가 각본과 연출을 직접 맡겠다.
그렇죠. 맞아요. 음.
이거는 사실 토에이에서 먼저 제안을 한 거죠.
아. 네.
이 작가 입장에서는 그것도 굉장히 도전이잖아요. 한 번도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본인 작품이지만 극장판을 만드는 게 되게 도전인데,
그렇죠. 어. 음. 아니 근데 그 티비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그림체가 뭐랄까 이누야샤나 약간 란마 비슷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슬램덩크스럽다기보다 어, 그때 양산되던 그런 거하고 좀 결이 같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 제작 방식이 이제 일종의 셀 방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 셀지를 입혀서 만들고 찍는 거잖아요. 그 셀 애니메이션들은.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이분이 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말씀드린 펜선을 강화한, 그리고 사실은 역동적인 동작보다는 사실상 이 사람은 정지된 움직임에서 주는 역동감이 생명인 분이라서 그걸 살릴 수 있는 표정, 동작 이런 것들을 살릴 수 있는 그게 필요했는데 그걸 이제 허용해 준 거죠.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게 가장 접근한 방식이 쓰리디에 투디 렌더링을 하는, 카툰 렌더링 하는 방식이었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 아, 정말 같이 한 사람들 엄청 고생했겠다 싶은 게 모든 리터치를 자기가 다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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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애니메이션 그릴 때 진짜 수만 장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애니메이션이 영화보다 훨씬 더 공장형 작업일 수밖에 없는 게 큰 컨셉 톤을 정해주고 나면 사실 감독의 역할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음. 음. 그건 그리는 거죠, 작화를. 음.
작화 감독이 따로 있는 거고 색 감독도 따로 있는 거고 완전히 분업화돼서 나머지는 이제 기계적으로 공장에서 생산해내야 되는 공정이에요.
음. 동화. 음. 음. 음.
근데 그걸, 그걸 다 한 거예요.
컨펌을 계속 어 어.
컨펌을. 리터치를 본인이 다 하고.
네.
정말 그 우리가 과거에 일본 하면 떠올리는 장인 정신 한 땀 한 땀 조각해낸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고, 사실은 그게 이 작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아니 근데 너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미적으로 만족스러웠달까? 영화를 보는데 그냥 노스탤지어가 위로받는 그런 느낌을 넘어서서 보는데 눈이 좀 즐겁다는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처음에 이렇게 드로잉 소묘로 연필로 이제 한 명 한 선수 한 선수 이렇게 스크린에 유 윤곽이 잡힐 때부터 감흥이 딱 이렇게 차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네. 네네네네. 음. 네네. 네. 네네.
그때 책에서 본 펜선들 그것들이 떠오르니까요.
그렇죠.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타겟 자체가 청소년은 아닌 애니메이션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렇죠. 예. 슬램덩크를 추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작품이기도 하고 일종의 팬 서비스에 가깝기도 하고 사과문처럼 보이기도 하는, 내가 그렇게 <laughs> 아니, 그렇게 끝낸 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래서 이게 사실 더 퍼스트지만 더 라스트예요.
음. 음. 네. 음. 아 "그때 잘못했다." <laughs> 어. 음. 아니 그래서 그렇게 우는 건가요? 중년 관객들이?
<laughs> 이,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사회학적으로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게 되게 크다고 봐요.
<laughs> 아. 어.
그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작품은 구십 년대에 유효했던 일종의 봉인된, 그때 정지된, 그러니까 일종의 사진 같은 작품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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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그때 정지된 무언가가 지금 다시 살아나는 거죠.
예. 음.
살아서 움직이는 걸 내가 목격하는 거고.
음.
그리고 이 작품이 보여주고 있는 정신은 사실은 너무 뻔하긴 해요.
아. 음.
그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음.
그리고 뭐 실패할 거라고 해서 내가 도전하지 않을 이유가 될 수는 없다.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다.
네 네.
뭐 스포츠에 나오는 모든 격언들이 다 통용되는 정도의 주제인데 중요한 거는 그 주제가 아니고 그게 전달되는 방식인 거고 그 시절의 감성을 깨우는 거가 되게 핵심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것들. 음. 음. 음.